잠깐만 볼게요. 습수요. 주제는 일단 그렇게까지 하다니 백성들의 삶에 대한 연민과 비탄. 이삭 줍는 시골 아이들의 말을 들었어요. 이삭 줍는데 너무 어렵죠. 농민들이 교묘히 벼 베기를 합니다. 아유, 쌀알 하나도 안 흘려요. 이거야. 왜 그렇게까지 악착같이 쌀 그렇게 주워가는데? 관가의 벼를 몽땅 바칠 수밖에 없어서 그렇거든요. 이렇게. 조선 중기 백성들의 궁핍한 생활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칠언절구 한시입니다. 7자씩 4줄로 쓰여져 있으면 칠언절구. 밭고락에서 이삭을 줍는 시골아기의 말을 은근히 시험 포인트 인용하여 관리들의 수탈로 백성들이 먹고 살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음을 객관적이고 사실적으로 형상화했다. 어머, 사실적이다라는 말이 나오면 이번 시험 기간에선 내내 누항사 떠올립시다. 이를 통해 작가는 당대 사회에 대한 탄식과 백성들에 대한 연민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삭 줍는 어린애들이 이삭을 주술 수가 없어요 라고 하소연합니다. 관리놈들이 진짜 악랄하게 뜯어가고 있구나 이야기. 이삭을 줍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어린애들의 말을 인용하여 관리들의 수탈로 백성들의 삶이 어려워진 현재 상황을 보여줍니다. 여기 백성들의 삶이 어려워요 라는 이야기를 아이고 백성들의 삶이 어려워요 라는 걸 밑에 나오는 소쿠리라는 소재를 통해서 알 수가 있어. 여기가 텅텅 비었거든. 벼 이삭이 소쿠리에 가득 채우기를 소망하는데 벼 베는 사람이 관청에 벼를 바쳐야 하기 때문에 한 톨도 남김없이 벼를 베어서 소쿠리를 채운다라는 소망을 이룰 수가 없음. 여기 뒤에 문제 그대로 나오거든. 이렇게 됐을까요? 앞으로 넘어와서 가 먼저 볼게요. 시는 의외로 일찍 끝나. 7자씩 4줄이라고 해놨는데 4, 9예요. 4, 9.
이렇게 그렇게 되어 있으면 칠언절구 한시. 글의 종류는 정형시, 한시. 둘째 줄 끝에 글자 광, 넷째 줄 끝에 글자 창. 음이 비슷하죠. 요런 애들을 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운을 맞춰서 시를 쓴다라는 건 둘째 줄 끝에 넷째 줄 끝에 중성, 종성의 음이 좀 비슷하면 돼. 그러면 운자를 맞추는 거야. 이렇게. 밭에서 이삭을 줍는 어린애들의 말이 큰 따옴표. 온종일 이리저리 주워야 소쿠리도 안 차요. 올해는 벼 베는 사람들, 백성들의 솜씨가 하도 좋아서 한 톨도 남김없이 관창에다가 갖다 바쳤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어린애들의 말을 인용해서 객관적으로 전달해주고, 소쿠리는 아이들의 소망과 관련되어 있는 소재라는 것, 벼 베는 이가 따지면 팔이지. 한 톨도 남김없이 관창에다가 갖다 바쳤습니다. 따지면 두꺼비하고 같은 놈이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온통 같은 놈 다른 놈 찾기 꼭 확인하셔야 한다. 어린애들이 아무리 노력해도 소쿠리 채울 수 없는 원인. 백성들의 궁핍한 삶의 원인이 관리들의 수탈 때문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됐나요? 밑에 나와 있는 또 한시 하나 있는데 걔도 잠깐 보러 갈게요. 다음 다음 장 보면 나와 있죠. 산민, 산에 사는 백성. 관리들의 횡포로 인한 백성들의 고달픈 삶. 관리들의 횡포로 인한 백성들의 고달픈 삶인데 이 백성들이 어떻게? 왜? 선생님 귀가 어두워서 크게 얘기해 줄래? 평지에서 못 살아. 산에서 살아. 조선 후기 역시 관리들의 가혹한 수탈로 인해 고통받는 백성들의 모습. 편안한 평지에서의 삶을 포기하고 이웃도 없는 산골에서 외롭게 살고 있어. 먹을 것이 구하기 힘들어 고달픈 삶을 살고 있어. 게다가 호랑이가 나타나. 가혹한 수탈을 삼는 관리들 때문에 산골 사는 아낙네의 목소리를 통해 고발하고 있다. 오, 얘도 인용이 쓰여져 있어. 고통을 겪는 백성과의 대화하는 방식으로 내용을 전개해서 현장감을 줍니다. 산골과 평지 두 공간을 대비합니다.
양반이 지었지만 백성들의 문제를 직접 다루고 있다. 그래서 이러한 의의가 있지. 백성들의 고통에 무심하고 관념적인 가치만 예찬하던 기존 양반 시가의 한계를 벗어난다. 이렇게. 인물의 말을 인용했어요. 사실적으로 그려냅니다. 누항사가 그래. 누항사도 대화체 있죠. 이것도 대화체야. 대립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누항사에는 대립되는 공간이 있나? 딱히 없어. 대립되는 상황은 있지. 이상과 현실의 대립, 대조 있지. 백성들에게 탐학을 일컫는 관리들의 횡포를 효과적으로 드러냅니다. 직접적으로. 시적 화자의 감정을 직접 표현합니다. 안타깝다 이런 얘기 할 거거든. 백성들의 삶에 대한 연민이 드러나 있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소재는 본문 보면서 다 확인할 거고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시죠. 말에서 내려와 말 타고 다니는 사람이네. 화자는 신분이 양반이야. 이리 오너라. 사람을 불렀더니 산속 외딴 집 앞에서 산속 외딴 집 앞에서 이리 오너라 했더니 부인이 문을 열고 나와 보고는 부인은 힘들게 쫓겨다니면서 살아야 했었던 백성을 대표하는 인물이죠. 초가집 안으로 나를 맞아들이고 나그네인 나를 위해서 밥상을 내온다. 사실 진짜 자기 먹을 밥도 없거든. 근데 손님 왔다고 그렇게 손님 대접해 주는 거죠. 부인의 행동 묘사, 현장감, 자기 먹을 것도 없으면서 밥 나눠줘 순박한 인정을 지닌 백성. 내가 이야기합니다. 바깥어른 어디 계시오? 부인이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쟁기 들고 산으로 갔다오. 산에 있는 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 해가 저물도록 못 돌아오신다오. 이렇게. 근데 저는 이게 그냥 갑자기 생각이 드는 건데 이게 약간 좀 비현실적이라고 보거든요. 부인 혼자 있는 집에 외간 남자가 들어와서 밥을 얻어먹으면서 서로 대화를 한다? 이 시절에 약간 좀 안 어울리지 않나? 저는 그냥 그런 생각은 해봤는데 몰라.
쓸데없는 생각일 수도 있죠. 산밭은 너무나 갈기 어려워 척박해. 해가 저물도록 못 돌아옵니다. 백성들의 고통. 사방을 둘러봐도 요렇게 끊어놔야 되겠지. 사방은 둘러봐도 이웃이 없고 외로워. 개와 닭들이 비탈에서 서성대고 있구나. 다음 부인이 또 이야기를 합니다. 숲속엔 사나운 호랑이가 많아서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채우죠. 호랑이는 두려움의 대상. 광주리는 바로 위에 있었던 거 저기 습수요에서 소쿠리하고 똑같아. 거기 채우고 싶거든. 그래서 위에다가 요렇게 쓸까요? 습수요 소쿠리 하고 기능상 똑같아. 나무를 캐도 광주리에 못 차죠. 가난합니다. 또 끊어야 되겠습니다. 가련하다. 화자의 연민이 드러난다. 직접. 나가 이야기합니다. 이곳이 뭐가 좋아서 이렇게 가파른 산골짜기에 사는 거요? 라고 물어봤더니 부인이 대답합니다. 아유, 평지가 좋기야 하죠. 저 너머 평지. 근데 거기에 가려고 해도 고을의 관리가 겁이 나서 못 갑니다. 산에는 호랑이 있다면서. 차라리 호랑이가 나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관리놈들이 얼마나 악질이면 호랑이보다 더 무서울까? 산골에서의 사는 원인이 관리들의 횡포 때문이다. 작품의 주제의식이 드러난다. 가혹한 정치하는 놈들은 호랑이보다 무서워요. 가혹한 정치는 무서워요. 뭐뭐보다 호랑이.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서워요. 가정맹어호 사자 한자성어 요거는 좀 기억해 둡시다. 이렇게 됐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호랑이에다가 체크해 놓고 관리해요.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대놓고 관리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대화체 쓰고 있어. 공간 비교가 있어. 이렇게. 저 너머 평지, 산골짜기 둘이 서로 대조되는 공간입니다. 여기까지 확인하시면 참 좋지. 됐습니다. 네. 그러면 얼레벌레 또 하나 하려고 했는데 이제 두 개 뭐 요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그냥 한번 착빙행도 있지. 잠시만요.